저기 왔어요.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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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좀 봐봐. 여기 좀 봐봐. 저기. 자, 오늘 저기는 개구리 반찬, 이렇게 개구리 반찬. 아휴, 개구라 미안하다 진짜. 일단 연한 내장부터 좀 먹어볼까 우리? 자, 저기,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. 좋아 죽네 이 자식이. 야, 이거 저기 이거 큰데? 잠깐 가위로 자르자. 저놈의 새끼들 왜 저렇게 지랄을 하나 저것들. 응? 저 오빠들 왜 저 지랄들을 해. 자, 개구리 배에 붙은 요 내장. 저기, 아이고, 저기. 아이고, 아이고 맛있어. 아이고 맛있어. 아이고, 저 입에 이 피 묻는 거죠. <laughs> 자, 뒷다리. 자, 허벅지, 허벅지, 허벅지. 아이 좋아. 잠깐, 잠깐 이거 줘봐. 이 뼈를 다. 야, 괜찮니? 니? 니 괜찮겠나? 자, 개구리 다리. 개구리 다리, 짜기. 아이고, 씨. 자, 다시. 개구리 다리, 다리. 아, 발, 다리가 발, 발. 아이고, 이 큰 개구리 한 마리 다 먹네. 자, 이게 뱃살. 아, 이게 턱살이야, 턱살. 엄마가 찢어줘도 요 정도밖에 안 찢어줬을 것 같은데, 니네 엄마가. 자, 이거 이제 뒷발. 짜기 뒷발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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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뭘 쳐다보나. 그냥 먹을래. 아이고, 잘 먹네. 아이고, 잘 먹네. 저기, 아이고, 잘 먹네. 아이고, 잘 먹네. 아싸. 맛있는 개구리, 아싸. 춤춰봐, 아싸. 자, 아빠 발 하나 더 주세요. 개구리 발. 아싸. 오리발이 아니라 개구리 발. 아싸. 에이? 아싸, 맛있다. 아싸. 아싸. 아싸, 맛있다. 자, 이거 개구리 이거 위장인데 이거는 먹을 수 있겠어? 개구리 위. 응. 좀 큰데?
이게 뭐 빠져나온다. 이거 뭐야? 아이씨, 개구리. 에이, 이거 빼라. 개구리 위장에서 나온 거. 벌레인지 뭔지. 자, 앞발. 개구리 앞발. 그치. 음? 카메라가 왜 이렇게 됐지? 아싸. 아이? 뭐 앞발을 왜 자꾸 자. 어. 이? 앞발은 맛이 없어? 발 씻은 거야. 어. 무좀 없어 그거. 아이고 잘 먹네. 아싸. 야, 이거 먹을 수 있을 거야? 이 개구리 이거 허벅다리인데. 야, 근데 살이 많긴 많거든. 어. 좀 두껍지만. 어. 우와, 이거 다 먹었어. 이거는 개구리 앞다리에 그 뼈다구가 있는 건데 괜찮나? 주지 말아볼까? 허벅다리는. 자, 다시. 저기. 저 오빠들 왜 저지랄대. 다시 저기. 떨어뜨린다, 떨어뜨리겠다, 떨어뜨리겠다. 발로 잡아봐, 저거처럼. 이 맹수들의 눈은 틀리긴 틀려, 눈빛이. 응? 아니, 아니, 아니. 저기. 응, 됐어. 응. 먹기 싫으면 뱉어도 돼. 너 아까 많이 먹었어. 아까, 야, 소간을 어떻게 그렇게 잘 먹나? 어? 너 이거 너 굵어서 못 먹어. 자, 그러면 좀 가늘한 거. 앞다리. 응. 에이, 먹지 마라. 이거 뼈다구 이거 위험해 보인다. 괜히 또 씨. 저 뒷다리 살을 좀 잘라줄게 내가. 아, 아까 소 간을 얼마나 잘 먹는지 이 보니까 얘가 그 피를 먹어야 되겠더라고. 그래서 그걸 피가 있어서 그런지 와, 얼마나 잘 먹는지. 뭐? 떡이. 아이, 잘 먹네. 아이, 까기. 아이, 쩍이구나 참. 에이, 멍청이. 이름을 몇 번 다 먹었어. 더 줘? 이따 자기 전에 곤충 먹을까? 어, 싫어 싫어, 지금 더 줘. 아니, 이따 곤충 먹자.
자, 이제 치울까? 야, 나날이 커간다. 나날이 커가. 날개짓 연습. 날개짓 연습. 이제 날아가 봐야지. 그치? 날개짓 연습. 어? 얼른 날 준비를 하고 사냥 연습을 해야 이제 헤어지지. 맨날 여기서 어떻게 같이 살아. 아이고. 이리 와. 이리 와. 여기 딱 앉아. 이리 와. 뜨기. 아니. 왜 또 뜨기가 나오냐. <laughs> 저기, 이리 와. 저기. 저기. <laughs> 저기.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. 저기. 저기. 저기 왔어요. 저기. 뭐라고? 왜? 뭐라고 그러는 거야? 저기. 저기, 혀. 뭐라 그랬어? 잘 먹었어? 응? 개구리 맛있게 먹었어? 오늘 저녁 개구리 반찬? 맛있었어요. 개구리 반찬. 쳐다보는 거지 마, 나를. 저, 이 발톱이, 와. 발톱이 이래. 아니야, 먹는 거 아니야. 먹는 거 아니라고. 더 줘? 잠깐만. 곤충 줄게. 더 먹고 싶으니까 제가 이렇게 이제 잡아놨어, 여기에. 그래서 이놈의 새끼들 중에 한 마리 내가 꺼내줄게. 높이 뛰기 하고 난리가 났다, 여기서 지금. 한 마리 나와라. 어떤 놈을 먹을까? 자, 이리 와보자. 아, 귀뚜라미 하나 먹어, 너. 아, 옆집에 나왔다. 너 나와봐. 그렇지, 너 두 마리. 딱 좋아. 아이고, 아이고. 뒷다리를 자르고 이게 일단 넣었어야 되는데.
자, 여름 내내 쳐 놀고 자빠져 있다가 결국엔 너 입속에 들어가겠구나. 아이고 씨, 똑바로 먹어 임마. 자, 후식, 후식, 후식으로 곤충 한 마리 먹어. 에? 배가 부르네. 배가 불러. 아이 새끼야, 똑바로 먹으라고. 어, 그렇지. <laughs> 지금 장난하나 지금. 어. 장난치네, 이 새끼가 이게. 어? 배가 부른데. 배가 불러. 너무 커? 작은 놈 있어, 작은 놈. 작은 놈. 네. 이리 와. 이 배가 부르네. 이 새끼가 이게 진짜, 응? 내가 힘들게, 이거 좀 봐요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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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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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먹어. 삼켜. 안 먹네. 배부르네. 자, 오늘 개구리 반찬 맛있게 먹었어요. 네, 맛있게 먹었어요. 네, 맛있게 먹었어요. 여기 좀 봐봐. 여기 좀 봐봐. 야생성이 살아있어갖고 아직. 자, 저기 갑시다. 저기 집에 가요.